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이나 부모님들이 많이 가입하시는 유병력자 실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부모님실손보험, 유병력자실손 이정도는 알고 가입하자. 유병력자 실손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도에 금감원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보험사별로 모든 보험사가 다 취급을 하지는 않지만 대부분의 손해보험사 같은 경우 일부 생명보험사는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출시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부터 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도니까 거의 이 년 정도가 넘었죠. 이 상품이 출시한 배경을 보시면 과거에는 병력이 있는 부모님들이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이 상당히 제한이 있었습니다. 지금 판매하고 있는 일반 실손보험 같은 경우에는 계약 전 알림 의무사항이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가입하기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유병력자 실손을 출시하면서 계약 전 알림 의무사항이라는 부분을 대폭 완화시켰습니다. 보시면 치료 이력이 있는 유병자에게 대한 유병력자 실손보험은 가입심사 항목이 과거에 고지사항이 열여덟 개였지만 여섯 개 항목으로 줄었고요. 오 년 동안 치료 이력을 받던 부분을 이 년으로 축소했습니다. 중대질병 같은 경우에도 열 개 정도를 보는 고지사항이었는데 지금은 고지사항으로 암 하나만 보는 변경을 했다는 거죠. 보시면 삼이오라는 계약 전 알림 의무사항을 쓰는데요. 잠깐 살펴보면 사, 첫 번째 삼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이내 가입 이전에 입원 필요 소견, 수술 필요 소견, 치료, 추가 재검사 소견, 요거를 이야기하는데요. 단순 처방을 위하여 병원에서 진료받는 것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나 당뇨나 갑상선 질환이 있다 하더라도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고 약을 받는 행위 자체는 치료로 보지 않겠다라는 거죠. 단 주의하셔야 될 점은 뭐냐면 최근에 병원에 삼 개월 이내에 갔는데 의사로부터 아, 입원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나중에 수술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나중에 한 번 더 와서 검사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소견이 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보험에 가입을 할 때 삼 개월이 지난 다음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조금 까다롭기는 하죠, 이 부분도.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년 이내에 입원 수술, 예, 같은 원인으로 칠 일 이상 치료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이 내용입니다. 이 문구 자체는 보통 일반 표준화 실비 같은 경우에는 보장 내역 자체가 거의 비슷하죠. 입원 수술, 칠 일 이상 치료.
예, 마찬가지로 단순 처방을 위한 검사는 치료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은 오 년 이내 암, 암을 보는 거죠. 오 년 이내 암 발병이나 치료나 진단이 있었으면 예, 고지사항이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이게 일반 실손보험하고 유병력자 실손보험의 계약 전 알림 의무사항의 차이인데요. 보시면 예, 일반 표준화 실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은 항목을 물어보는데, 유병력자 실손은 아까 좀 전에 설명해 드린 대로 상당히 간소화가 되어 있죠. 기존 일손, 일반 실손보험하고 유병력자 실손에 대해서 일단 어떻게 크게 다른지 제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유병력자 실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비급여 삼 종이라는 게 안 됩니다. 비급여 삼 종은 엠알아이, 엠알아이, 체외충격파, 도수치료, 증식치료, 비급여 주사료. 이 부분이 유병력자 실손에서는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인 부담금인데요. 자기부담금. 자기부담금은 보시면 최대 맥시멈이 삼십 퍼센트 또는 십만 원입니다. 입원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입원 의료비 한도는 오천만 원 똑같고요. 그 다음에 통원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 실손 하루에 이십오만 원, 약제 오만 원, 요렇게 삼십만 원 한도인데, 이 유병력자 실손은 통원비 이십만 원 한도뿐이 없고 약제비 오만 원이 없어졌습니다. 보장이 안 된다는 얘기죠. 계약의 변경 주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일 년 갱신입니다. 일반 실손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마다 상품의 구조가 변경되는데, 유병력자 실손은 삼 년에 한 번씩 예, 계약이 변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날 출시를 했으니까 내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에 맨 처음에 가입하셨던 분들은 변경의 시기가 돌아온다라는 거죠. 유병력자 실손의 가입 나이는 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설계사분들 경우에는 이 오 세부터 시작하는 부분을 잘 모르시는데, 유병력자 실손이라고 그래서 무조건 어르신들이나 부모님들만 가입하는 게 아니에요. 자, 보험 나이로 오 세 이상부터 칠십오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보험사별로 예, 나이는 칠십오 세까지인 보험사도 있고 팔십 세까지인 보험사도 있고, 어떤 보험사는 칠십 세, 어떤 보험사는 육십오 세까지. 이거는 보험사별로 다르기 때문에 가입을 하실 때 여러 가지 보험을 취급하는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알아보시는 것이 아무래도 유리하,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비급여 삼 종은 일단은 보장이 안 된다고 얘기했고요. 예, 여기 보시면 비급여 주사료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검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증식치료로 인한 비급여 부분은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비급여는 뭡니까? 국민건강보험에 적용이 안 되는 부분은 비급여고요. 급여 부분은 건강보험 적용되는 부분을 급여라고 얘기하죠. 근데 여기 보시면 엠알아이나 엠알아이로 인한 비급여 여기 써 있죠. 그러면 엠알아이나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비급여는 당연히 보장이 안 되는 건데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는 급여로 들어가 있는 항목이면 보장이 될까요? 유병력자 실손에서. 당연히 보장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국민건강보험 정책 중에 비급여 항목이 급여 항목으로 넘어가 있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 때문에 유병력자 실손이라 하더라도 비급여에 대한 부분은 도수치료, 체외충격 증식치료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보장이 안 되지만 급여로 넘어가는 경우에는 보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원을 해서 엠알아이나 엠알아이를 찍었습니다. 보장이 될까요? 안 될까요? 비급여는 안 됩니다. 급여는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비급여 주사료라고 여기 써 있는데요. 유병력자 실손에 가입하신 분이 암에 걸렸습니다. 고가의 항암제나 항생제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죠. 물론 희귀약품도 포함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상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부분은 비급여 주사료이긴 하지만 항암제나 항생제나 희귀약품 같은 경우에는 약관에서 보상이 되게끔 안전장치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병력자 실손이라 하더라도 보장이 물론 일반 실손보다 약하긴 하지만 예, 실손이 아예 없으신 분들 경우에는 이 정도라도 가입을 해 놓으시면 혹시라도 나중에 입원을 하거나 중대질병에 걸렸을 때는 보장이 어느 정도 케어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일반 실손이든 유병력자 실손이든, 근데 유병력자 실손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판매를 많이 안 해보신 설계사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병력자 실손이라 하더라도 보장에 대한 부분, 보장이 되는 부분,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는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는 게 나중에 차후에 여러분들이 보장을 받으실 때 불이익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 설계사를 통해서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